안녕하세요. 오늘은 철판 올리는 영상을 올려볼까 해요. 현장에서 항타기 작업하거나 아니면 뭐 땅이 안 좋은 곳에서 덤프를 끌어들인다거나 작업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철판을 많이 깔고 작업을 해요. 철판은 이제 면적으로 눌리니까 안 빠지잖아요. 이제 이게 은근히 철판을 많이 옮기고 다니는데, 철판 고리로 하면 좋긴 하지만 현장 상황상 뭐 고리가 없다거나 급하게 철판을 옮겨야 될 때, 그럴 때는 현장 상황에 따라서는 철판 고리 없이 옮길 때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철판 옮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장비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링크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내 장비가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고 유격도 많이 생겼다 하면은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우선 철판이 지저분하면 철판 이렇게 긁어주는 게 좋겠죠. 철판에 긁어주시고 적당히 철판 센터를 보신 다음에, 근데 보통 철판 보면은 센터에 철판고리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날을 바짝 붙여서 철판에 붙여주시고, 이렇게 철판을 들어주셔서 집게로 철판을 찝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스윙을 해야 돼요. 당연히 옆에 사람 있으면 큰일 나겠죠. 이렇게 조심히 최대한 내 장비에 바짝 붙여서 스윙을 해주시고, 이때 주의할 점은 바가지를 항상 오므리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중간에 철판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 다음 영상엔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돌려서 제 발판이 있죠? 앞에 발판, 거기다가 철판을 살짝 얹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 전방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집게 살짝 열어주면서 바가지를 내려갖고 전방 시야를 확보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철판은 발판 위에 올라갔고 제가 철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철판이 떨어질 일이 없겠죠. 그 상태에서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곳에 지게차처럼 운전을 해서 철판을 내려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도착한 곳에서 뭐 세밀한 걸 원한다, 그때는 이제 철판 고리를 걸어서 작업을 해야겠죠. 그다음에 철판 좌우 폭이 상당히 처음에는 넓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장비가 익숙하지 않으시면 반드시 신호수 대동하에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철판 옮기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